자, 하다가 영상이 끊겼는데 다시 촬영을 해볼게요. 자, 불쌍한 조셉이 체포가 되어졌고 그는 재판관에게 내가 여기서 희생자라고 얘기를 했지만 재판관 또한 이 사람을 안 좋게 봤을 거라고 생각이 들죠. 자, 그 다음 문장 당연히 나오겠네요. 슬프게도 no one 별표를 좀 쳐볼게요. 자, 요거 정말 중요해요. 뭐 no 끊어주고 여기 뒤에를 해석한 다음에 아니다라고 해석을 하면 가장 깔끔하게 되는데 그냥 아무도 뭐뭐 아닌이라고 해석을 해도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. 아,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그게 정, 뭐 정확한 해석이죠. 그냥 쉽게 해석하려면 이렇게 밑에 방법처럼 쓰는 게 더 좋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no one, 아무도 뭐라고 나오는 거예요? 믿지를 않았어. 그 남자를. 어떤 남자? 이 턱수염을 가진 남자. 그 다음에 이 당시에는 턱수염이 엄청나게 부정적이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그는 감옥에 가서 언제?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감옥에 살았습니다. 자, 여기서의 출제 포인트는 제가 생각을 했을 출제 포인트는 뭐냐면 어, he just wanted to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한 he just 뭐 이쯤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식으로 뭡니까? 아이고야, 이건 이쁘게 끊어줘야지. 자, 요렇게 내려가는 식으로 뭐가 생기냐면 순서를 묻는 문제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뭐 기존의 학교 선생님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순서 문제가 조금 낼만 하겠죠. 뭐 정치 큰 사람이었고 물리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또는 뭐 한 문장을 빼놓고 이 문장이 들어갈 곳을 고르세요. 이렇게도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